국내에서 저희 한화디펜스가 차륜형 장갑차를 가장 많이 이제 개발을 했었고요. 그리고 시험도 가장 많이 수행을 한 이제 방산업체로서 일 세대부터 현재 타이곤인 삼 세대까지 저희가 개발을 했습니다. 그 삼 세대인 이 타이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오백이십오 마력의 강력한 파워팩 성능을 바탕으로 해서 톤당 마력이 이십사 점 오 톤입니다. 그래서 월등한 기동 성능을 나타내고요. 그다음에 지상고도 사백오십 밀리미터로 높아서 험지 주행 능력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타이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모듈화 설계를 통해서 나라에 원하는 무장에 맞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머신 건부터 시작해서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알씨더블유에스, 삼십 밀리미터 알씨더블유에스, 최고 구십 밀리미터 포탑까지 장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세계적으로 가장 악명이 높다는 유에이이에서 서머 트라이얼을 실시를 했습니다. 시험 참여 차량 열두 개 대상 차량 중에 유일하게 전 항목을 패스한 차량이 타이곤이고요. 어, 실-, 실제 성적으로는 칠십팔 점 이상이라는 최고점을 받아가지고 현지 군에서 뛰어난 성능을 가진 차라고 평가를 받았습니다. 저희가 이제 설계자들부터 해가지고 현장에서 지원해 주신 분들까지 상당히 많이 합심을 해가지고 빠른 기간 동안에 상당히 좋은 차를 만들었다는 것에 가장 저희는 의의를 두고 있고요. 어, 케이 나인 자주포 같은 경우에는 이미 세계 일 등의 수준을 자랑을 하고 있고, 타이곤도 마찬가지로 해외 수출 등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 좋은 성과가 일어나서 회사가 조금 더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